이번 시간에는 PSST 방식의 모듈의 개요와 본문 작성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PSST 방식의 모듈의 개요와 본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지원사업 사업계획서 작성 방법 세 번째 마지막 시간에 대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지원사업 사업계획서의 기본 모듈인 PSST 방식의 모듈의 개요 부분과 본문 내용을 보다 심층적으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학습한 바와 같이 PSST 방식의 사업계획서 개요 요약 모듈은 7가지의 내용, 즉 명칭, 범주, 소개, 진출 목표 시장, 경쟁사 대비 차별성, 산출물 및 개발 단계, 마지막 이미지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본문 내용에서는 PSST 방식으로 되어 있는 Problem Solution, Scale Up Team 이 네 가지의 큰 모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업 아이템의 개요, 요약, 작성 양식에 대한 내용을 리뷰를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한 페이지 내지 두 페이지 정도로 총 7가지의 항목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자가 제작하고자 하는 창업 아이템 혹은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설명과 사용 용도에 대해서 내용을 작성하고 시장 규모와 성장성, 경쟁 강도 등을 중심으로 작성하면서 경쟁사 대비 창업 아이템의 차별성을 도출하고 차별성 요소를 기반으로 창업자의 보유 역량과 연계하여 창업 아이템의 개요 및 요약 내용인 범주, 명칭 범주, 소개, 진출, 목표 시장, 경쟁사 대비 차별성, 산출물 및 개발 단계, 이미지 등의 내용에 대해서 작성을 하게 되는데, 먼저 창업 아이템의 명칭 및 범주 작성 내용은 명칭은 창업자가 고려한 것으로 개념을 포함하고 내용으로 범주는 제품 유형에 따라 제품을 조직화하는 방법이고 소비자의 욕구와 사용 목적이 동일한 제품의 집합을 의미하도록 작성하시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시로서 설명드리면 게토레이는 제품 명칭이고 제품 범주는 스포츠 음료이며, 윈도우즈는 제품 명칭이고 제품 범주는 OS 운영체계, 알파고는 서비스 명칭이고 서비스 범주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 소개 작성 내용은 추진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제공하는 핵심 기능, 스펙, 제공 서비스 등을 제시하고 이를 사용할 고객과 사용 방법 등에 대하여 작성 사양을 통해 핵심 기능을 표현하고 고객들에게 제공할 혜택과 그로 인한 가치 제공 내용도 함께 작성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핵심 기능의 작성 예시로는 카카오톡의 제품 서비스는 문자 발송 기능, 보이스 기능, 게임 기능 등이며, 고객 제공 혜택의 작성 예시로는 디자인이 매력적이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색깔, 형태, 질감, 마무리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의 진출 목표 시장 작성 내용은 목표 시장의 판매 가능 시장 규모와 시장 현황, 경쟁 강도, 향후 전망 등을 작성하게 되는데, 목표로 하는 시장에 대해 추정되는 정량적 규모나 시장의 성장성 및 미래 동향 자료를 수치적으로 준비하여 작성하게 됩니다. 진출하고자 하는 목표 시장에 대한 규모에 대한 객관적인 근거 자료를 활용하여 작성하고 경쟁 기업이나 제품에 대한 조사 내용과 경쟁 상황 분석 자료를 중심으로 작성하게 됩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 경쟁사 대비 차별성 작성 내용은 경쟁 제품이 무엇인지와 내용을 분석 조사하고 경쟁사와의 차별성을 작성한 후 차별성의 원동력이 되는 창업자의 보유 역량, 특허, 거래처, DB 등을 작성하게 됩니다. 창업자의 제품만이 제공하는 기능이나 성능, 스펙, 고객 제공 혜택 등에 대한 내용을 경쟁 제품과 비교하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인 작성 내용으로는 경쟁사와 경쟁 제품명을 구분하여 작성하고 경쟁 제품과 달리 창업 아이템이 제공하는 기능이나 성능적인 측면에서 작성하고 특히 차별화 기능이나 성능이 시장에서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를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 산출물 및 개발 단계 작성 내용은 협약 기간 내 개발 예정인 최종 산출물 형태, 제품이나 서비스 등과 수량에 대한 내용과 현재 창업자가 준비하고 있는 개발 단계 및 창업자가 사업화 준비를 준비한 정도에 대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업 아이템의 이미지 작성 내용은 창업 아이템의 최종 산출물의 제품 외형이나 서비스 화면의 특징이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미지 자료를 준비하여 작성하시면 됩니다. 즉, 창업 아이템의 개념과 내용을 보다 쉽게 간단하고 명확하게 설명될 수 있는 스케치, 스토리보드, 모델링, 렌더링, 사진, 설계도, 계략도 등의 자료를 첨부하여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PSST 방식의 사업계획서 본문 내용에 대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5가지 모듈, 특히 4가지 모듈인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전략, 팀 구성의 내용과 세부적인 세부 목차 내용들에 대해서 작성 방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인식은 양식에 비춰봐서 크게 세 가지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려보면 창업자가 인식하고 있는 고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의하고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개발의 어려운 점, 지원, 필요사항에 대한 해결 방안 등 개발 동기, 개발 목표 및 목표 시장 분석의 내용 중심으로 작성하시게 됩니다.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 작성 내용은 창업 아이템을 선택하게 된 국내의 문제점 및 진입하고자 하는 시장의 기회, 즉 사업기회 포착을 위해 고객들의 문제점, 불편점 및 바라는 점 등을 기반으로 작성하시게 됩니다. 창업자의 경험을 기반으로 창업 아이템을 선택하게 된 동기를 작성하고 창업자의 비전 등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또한 창업 아이템을 선정하게 된 국내의 트렌드 변화, 법적 규제 등 다양한 환경 등에 따라 사업 기회를 포착한 외적 동기 내용을 작성하시게 되고, 예시로서 탄소 배출 제로 등으로 인한 절감 서비스의 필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이에 대한 장비나 제어 시스템의 필요 또는 환경 문제 관련 법규가 강화됨에 따라 등으로 작성하게 됩니다. 한편 창업 아이템을 선택하게 된 창업자의 내부 경험이나 기회를 포착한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고 창업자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비전, 가치관 및 보유 역량 등의 내적 동기 내용을 작성하시게 됩니다. 예시로 스마트한 초인종을 1차 제품으로 진행할 때 당신의 집을 지켜드립니다 라는 비전을 가지고 관련 제품을 확장하는 내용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의 개발 목적 작성 내용은 정의된 문제를 창업자의 보유 역량을 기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과 창업 아이템의 개발을 통해 고객들에게 제공할 혜택과 목적 등을 중심으로 작성하게 됩니다. 정의된 문제 내용 작성은 창업자가 인지한 고객의 문제, 불편점, 바라는 점 등을 작성하게 되는데, 해결 방안 내용 작성은 창업자가 보유한 역량, 즉 특허 등 물리적인 요소와 거래처, 고객 면담 등 사업의 필요한 요소뿐만 아니라 디자인적 요소, 컨텐츠 등에 대한 내용 등 보다 포괄적인 내용을 기반으로 하여 만들고자 하는 해결 방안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객에게 제공할 혜택, 내용 작성은 해결 방안을 통하여 고객들이 인지하는 혜택, 즉 30% 낮은 가격, 20% 빠른 속도, 10%의 높은 성능 등의 정량적인 내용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되고, 창업 아이템의 목표 시장 분석 작성 내용은 진입하고 있는 시장을 정의하고 시장 규모와 성장성 그리고 경쟁 강도 등을 고려하여 실고객들에 대한 분석과 경쟁자 존재 정도와 경쟁적 요소들을 조사 분석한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창업자가 고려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혁신적 제품이어서 기존 시장에 경쟁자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고객의 관점에서 경쟁자를 잠재나 대체 개념으로 고려하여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쟁자와의 차별성을 기반으로 한 해결 방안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와 구체적인 추진 계획과 일정에 대해서 개발 방안 및 진행 정도와 차별화 방안 등의 내용으로 나누어서 작성하시게 되는데요. 창업 아이템의 개발 방안 및 진행 정도의 작성 내용은 최종 결과물에 대한 설명과 협약기간 내에 산출된 결과물을 설명하고 이를 개발하기 위한 방법 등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최종 산출물인 AI 기반의 고객 희망사항을 추천해주는 개인 맞춤형 인터넷 쇼핑몰 서비스라고 하면 AI 기반 고객 맞춤형 인터넷 쇼핑몰 구축을 위한 알고리즘 개발을 협약기간 내에 최종 결과물로 제시하도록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협약기간 내에 개발할 제품이나 서비스의 개발 방법, 즉 직접 개발, 인력 채용, 외주 용역 등과 현재 시점에서의 개발 단계 및 성과 등 진행 정도 내용 및 향후 개발 계획 내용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 차별화 방안 작성 내용은 경쟁 제품이나 서비스와의 비교 분석 자료 제시를 통하여 보유 역량을 기반으로 경쟁사와의 차별화를 위한 경쟁력 강화 방안 내용을 중 핵심 기능, 성능적 관점과 고객 제공 혜택 관점을 중심으로 작성하고 특허 등 제품 구성, 공정, 알고리즘 등 물리적 역량뿐만 아니라 컨텐츠 등 소프트웨어적 역량 또한 포함하여 차별화 내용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판매 증가 등 시장 경쟁성을 실현하기 위한 창업 아이템을 사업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 내용과 전체적인 사업 단계에 추진하고자 하는 목표 및 종합적인 추진 일정과 목표 달성 방안 등의 내용과 사업화를 진행하는 데 필요한 소요자금 내역과 조달 계획의 내용들을 사업화 방안, 사업 추진 일정, 자금 소요자금 및 조달 계획 등으로 구분하여 작성하시게 됩니다. 먼저 창업 아이템 사업화 방안 작성에서는 비즈니스 모델과 목표 시장 진출 방안 내용으로 구분하여 작성하며, 비즈니스 모델에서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내용 중심으로 작성하고, 목표 시장 진출 방안에서는 목표 시장 진출 시기, 홍보 유통 등의 판매 방안, 회원권 확보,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차별화 방안 등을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방안으로서 비즈니스 모델 구축에서는 how to make 혹은 how to sell을 통하여 이윤을 확보하는 것으로 설명하고, 어떻게 창업 아이템을 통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건지에 대한 내용을 작성하시게 됩니다. 목표 시장 진출 방안 중에 진입 목표 시장의 세부 작성 내용으로 먼저 창업 아이템의 진출 시장을 정의하고 진출 시장 규모와 매출 실적, 확보 고객 수 등의 전반적인 방안을 작성하시게 됩니다. 다음으로 판매 마케팅 방안의 세부 작성 내용은 진입 시장에 접근하기 위한 홍보 방안, 유통 방안, 가격 정책 등에 대한 판매 방안을 모색하는 내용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의 사업 추진 일정 작성에서는 전체 로드맵과 협약 기간 내 목표 및 달성 방안 내용으로 구분해서 작성하시게 되는데, 전체 로드맵 작성은 추진하고자 하는 사업화 추진의 전체 목표 및 종합적인 추진 일정 내용을 작성하고, 협약 기간 내 목표 및 달성 방안 작성은 협약 기간 동안의 주로 사업화 개발 일정 내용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전체 로드맵 작성 내용은 사업화 준비 단계부터 사업화 실행 단계까지 전주기적인 사업 로드맵을 작성하는 방안과 양산화 및 판매 단계의 사업화 추진 계획만을 로드맵 형식으로 작성하는 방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협약 기간 내의 목표 및 달성 방안의 세부 내용 작성은 최종 성과평가 시에 고려하여 사업화 추진 내용, 추진 일정, 결과, 최종 결과물 등으로 구분해서 내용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업 아이템 자금 소요 및 조달 계획 작성에서는 협약 기간 동안 최종 산출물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소요자금 내역을 도출하고 추가적으로 사업화 추진 필요한 사업화 자금의 내역과 조달 방안을 가능하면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작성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소요자금 내역과 기본 내역은 기본적으로 정부 지원금 범위 내에서 최종 산출물을 달성하기 위한 자금 내역으로 작성하고 추가적인 사업화 추진 자금 내역도 예상하여 작성하시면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사업화를 수행할 창업자, 창업팀 및 업무 파트너의 보유 및 확보 역량에 대해서 대표자 현황, 보유 역량, 팀 현황 및 보유 역량 그리고 업무 파트너 현황 및 역량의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시게 되고요. 대표자 현황 및 보유 역량 작성에서는 창업자, 대표가 보유하고 있는 경영 능력, 경영 학력, 그 다음에 경력 학력, 그리고 기술력, 노하우, 인적 네트워크 등의 내용을 정리하여 작성하고 유사 사업화 경험과 지원사업 수행 이력, 관련 교육 이수 현황, 관련 수상 실적 등의 내용들도 함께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팀 현황 및 보유 현황 작성과 업무 파트너 현황 및 역량 작성에서도 마찬가지로 역량 중심으로 우리가 팀원이라든지 아니면 외부 협력 파트너들이 갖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역량과 협력 사항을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역 연계와 관련되는 그런 내용 작성에서는 그 권역별 전략 분야와의 연계 방안과 해당 권역 내 사회 경제적 효과 창출 가능성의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게 되는데, 연계 방안에서는 추진하고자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내용, 주관기관이 연계하는 전략산업 분야 또는 지역산업 연계, 사업화 적용 및 융합 방안 등에 대해서 작성하시게 되고요. 해당 권역 내 사회경제 효과 창출 가능성 작성에서는 지역 환경 개선이나 지역 산업 활성화의 사회적 경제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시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PSST 방식의 지원사업, 사업계획서 작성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으로 모두 학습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